마운자로 GLP-1 agonist 계열의 주사제제를 맞으시고 내가 식욕이 있으면 실패한 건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댓글에 많아서 영상을 좀 남깁니다. GLP-1 agonist 계열이 비만 치료제로 나오고부터는 우리가 비만 치료의 패러다임이 전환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까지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는 안 먹고 운동을 해야 살이 빠진다, 키로수가 감소돼야 다이어트의 성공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이제는 모든 과학자들 그리고 비만을 연구하는 의사들이 키로수의 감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체지방의 감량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미국에서도 이제 가장 나쁜 음식이 지방이 아니라 탄수화물이라고 할 만큼 이제 당의 분해 능력으로 인해서 지방이 분해되지 않는 환경이 되는 게 결국 비만의 핵심 원인이 됐거든요. 그래서 GLP-1 agonist가 개발되면서 그 포인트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비만 치료제인 거예요. 그래서 식욕조절제라고 생각하시고 이 약을 쓰시면 이 약의 효과를 정확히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. 물론 GLP-1 agonist 계열들이 이제 뇌 시상하부로 가서 식욕 조절을 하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맞아보시면 진짜 예전만큼 못 먹겠다라는 생각은 하시지만 이제 가면 갈수록 식욕이 조금 살아나는 경우도 있고 맞은 지 한 4, 5일째 되면은 다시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사실 그것 가지고 약의 효과를 판명하지 마시고 내 체지방이 잘 빠지고 있는지, 그리고 그 GLP-1 계열로 인해서 내 식욕이 약간 컨트롤 될 때 내 식단이 그 고당도나 과일이나 빵이나 국수를 주식으로 했었던 내 식습관이 이제 고기나 야채나 지방 이런 재질로 식습관이 변하고 있고 그리고 체지방이 감량하고 있으면 식욕이 좀 있다 하더라도 효과가 없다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로서 이 GLP-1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나 부작용, 그리고 면역이나 노화 등을 좀 서포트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열심히 찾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도와줄 수 있도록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다이어트 하세요.